아, 전반 사 언더 치고 지금 후반에 들어왔는데요. 어, 지금 저 벙커 십 번 홀인데요. 벙커 캐리 지점이 백사십 미터로 예상되네요. 맞바람이 좀 있고요. 저 벙커에 빠지면 남은 세컨 거리가 뭐 백이십 남는다고 해도 이십사 미터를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아, 백사십오 미터까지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조금 벙커를 피하고 싶으신 분은 우측을 좀 보시고요. 저는 저 끝선을 보고 페이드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바람도 우에서 좌로 부니까요. 페이드를 치면 슬라이스가 아닌 이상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벙커를 넘어가야, 넘어가야 되니까 자신있게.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저도 캐리로는 못 넘겼어요. 지금 우측으로 페이드를 치는 느낌으로 쳤는데요. 약간 바람이 좌측을 밀어주면서 페이드를 조금 좌로 밀어줬어요. 어, 이렇게 약간 페이드를 치시든지 아니면 우측 끝 오비 지역까지 보고 드로우를 치시면 조금 더 안전한 공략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백사 미터에 내리막 삼 미터인데 백일, 옆바람성 우에서 좌로 좌측 바람인데 앞바람성 옆바람이네요. 음, 전 백 미터를 그냥 자신있게 칠게요. 자신있게 치고 우에서 좌로 부니까 우측 끝을 보고, 우측으로 떨어지면 별로 안 좋아요. 옆라인 걸리니까요. 아, 한두 칸만 틀고 좌로 자연스럽게 바람이 불어서 조금이나 좋은 퍼트를 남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오십이 도로 A 백 미터만 생각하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Ready.
공이 이렇게 없어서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샷에 지장을 많이 줘요. 골프가 민감한 운동이라 공을 보충해 주시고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Ready.
탄도를 좀 띄어서 백 미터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탄도를 너무 많이 띄웠네요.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이 하나 있는데 하나 쓰고 갈게요.
Ready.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 아, 조금 못 갔네요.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처음에는 라이가 없다가 끝에 있으니까 두 컵만 보고 치도록 할게요. 삼 미터쯤에 놓고 한 클럽이 여섯 컵이죠. 두 컵만 놓고 십팔 미터를 맞춰서 상당히 십팔 미터가 거리감이 어려운데요. 최대한 근처까지 갖다 놓도록 할게요.
Ready.
거리감은 좋았네요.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Nice par.
Nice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멀리건을 쓰고 버디를 하면 좋았을 건데 아, 홀이 만만치가 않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꺾인 사백구십칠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칠 미터의 바람이면 엄청 바람이 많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놓고 저는 똑바로 치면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fade를 치도록 할게요. 약간 fade보다는 푸시성으로 파파이브고 하니까
Nice shot.
그래도 좌측으로 가죠. 우측 출발했는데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 저는 원래 드로우를 치기 때문에 우에서, 우에서 좌로 바람이 부는데 최대한 드로우가 안 걸리게 한번 쳐도록 할게요. 우측으로 밀어서 이백이십까지 쳐야겠네요. 아, 조금 아쉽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십 미터인데 떨어진 지점 엣지가 십 미터예요. 이런 경우는 런닝으로 벙커 탈출하시면 안 되고요. 조금 지나가더라도 탄도 높아서, 높여서 치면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Ready.
좀 우측으로 좀 틀고, 왜냐면 이게 라인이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떨어져갖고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한 십오 미터만 친다 생각하고 너무 두껍게 들어갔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버디 찬스에서 파 찬스로 돌아가겠네요. 십일 미터.
Nice on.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
Ready.
아, 빠졌습니다. 분명히 우측 출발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빠졌네요. 아까 한 게임 쳤을 때 나타난 현상하고 똑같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팔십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후반에 홀을 많이 할 수 있는 홀들이 별로 없는데 오 언더를 더 쳐보도록 좀 노력해볼게요. 이제 고제 좀 안전한 게 아니고 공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핀, 핀 보고 백팔십에 앞바람인데 백구십까지 봐야 되고요. 저는 사 번 아이언으로 드로우 한번 쳐볼게요.
Ready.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내리막 확인하세요.
음, 그렇게 나쁘지, 나쁜 샷은 아니었는데 좀 덜 갔으면 좋았을 건데 아무래도 롱아이언이다 보니까 런이 있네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두 컵 보는데 내리막이 있어서 한 컵 내지 한 컵 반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렁이 한번 볼게요. 어, 한 컵 반도 아니고 한 컵 보면 들어가겠네요. 거의 지렁이가 움직임이 없죠.
Ready.
사 미터 거리감에만 집중해서 한 컵 보고, 저 같은 경우는 삼 미터를 자신 있게 쳐요. 이런 경우는.
Concede.
빠졌습니다. 아, 오늘 안 되는 날이죠. 아까 전에 우측 끝 빠지고 센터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빠지고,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사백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슬라이스 바람이라 센터 놓고 드로우를 치도록 할게요.
아, good shot.
마이너스 일 도에 L 출발, 드로우 스핀 걸렸는데도 우측 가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바람이 여기가 많이 타네요. 드로우를 걸었는데도 백사십팔에 육 미터 오르막, 백오십사에 옆바람. 저는 팔 번 잡고 풀 샷 때려볼게요.
Ready.
공이, 공이 좀 멍든 것들은 거리가 안 나가요. 그래서 새 공으로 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Ready.
약간 드로우성으로 우측, 좌측에서 우측 반 많이 부니까요. 어, 볼 스피드는 좋았는데 공이 많이 분 것 같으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을 못 이겼습니다. 십오 미터 어프로치. 턱이 이 미터라 절대 러닝은 안 돼요. 어, 탄도를 높여야 됩니다.
Ready.
십오 미터 다 친다 생각하고,
Nice out!
Concede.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부터 두 홀에 하나씩 버디를 한다고 해도 칠 언더밖에 안 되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삼백구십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이것도 슬라이스 바람이라 드로우를 쳐보도록 할게요.
참고하세요.
이번에는 바람이 약간 앞바람
오, good shot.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삼십팔에 오르막 사 미터, 백사십이 점 이 미터인데 뒷바람이 있으니까요. 저는 구 번 잡고, 어, 좀 넘어가도 공, 공략을 지금 홀컵 보고 때려야 되니까요. 보통 저는 백삼십을 보고 칠 거예요. 사분의 삼 스윙 칠 건데, 어, 이제 홀이 몇 개 안 남았으니까 풀샷을 때리도록 할게요.
Ready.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한 컵, 한 컵 반에서 한 컵 사이인데요. 저는 한 일 점 이오 컵, 한 컵보다 조금 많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Ready.
십 미터.
수고하셨습니다.
컵수가 좀 많이 들어갔네요. 거의 한 컵 반 좀 넘게 들어갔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꺾인 삼백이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까 제가 드로우를 계속 걸었는데 드로우가 안 걸렸어요. 그래서 바람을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센터에서 오고 우에서 좌바람인데 저는 슬라이스성으로 푸시 슬라이스성으로 한번 쳐볼게요. 바람이 볼을 이겨먹네요. 지금 푸시 슬라이스를 쳤는데도 공이 왼쪽으로 가요.
Lucky.
제가 벌타 없이 행운을 드린 거 아시죠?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요즘 업데이트가 돼갖고 이렇게 치다 보면 필드하고 샷이 많이 틀립니다. 골프존에서 스트레이트 치면 필드에서 완전 훅이 납니다. 어, 그거 감안하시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 미터 앞바람성이라 제가 피칭으로 백이십 미터 치는데요. 아, 삼분의 일 스윙, 하프 스윙도 안 쳐갖고 임팩만 줘갖고 낮은 탄도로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Ready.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캐리는 잘 떨어졌는데, 어, 러프다 보니까 런이 좀 많네요. 그 감안을 했어야 되는데 앞핀이라 안전하게 좀 핀을 보고 쐈어요. 어, 라인이 많아서 한번 집중해서 쳐볼게요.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저는 이거 네 컵 반 봐야 되는데 세 컵만 보고 내리막이니까 세 컵만 보고 거리감을 맞춰볼게요.
Ready.
사 미터. 네 컵 가까이 봤어야 되네요.
제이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Nice par.
Nice par.
점수가 안 나오죠. 십육, 십칠, 십팔. 아, 점수가 안 나옵니다.
제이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백 미터
이번에 치실 홀은 백구십칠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내리막이 육 미터 잡고 백구십일 미터의 뒷바람이 있으니까 백팔십오 미터까지 보면 되겠는데요. 아, 약간 슬라이스 바람인데 저는 우측 끝 보고 드로우로 쳐볼게요. 또 사 번 아이언으로.
Ready.
Nice on.
제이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어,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거리는 딱 맞았는데요. 엣지에 떨어지면 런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엣지에 떨어지면 좀 튀어요, 공이. 그래서 좀 더 간 것 같아요, 지금. 한 컵 반인데 한 컵만 보고 한번 쳐볼게요. 지렁이가 많이 안 움직이니까요. 내리막이고 한 컵만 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한 컵을 정확하게 친다면 한 컵만 봐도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예요.
Ready.
Concede par.
Concede par.
한 컵 보고 쳤는데 아, 안 들어가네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삼백삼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거는 맘먹고 드로우를 치겠습니다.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아, 드로우가 잘 걸렸고요. 약간 훅성 드로우인데 필드에서 이렇게 치면 완전 훅이죠. 개훅. 팔십 미터의 맞바람이니까 팔십을 자신있게 때려볼게요. 왼쪽을 좀 보고.
Ready.
아, 언덕을 못 넘어가네요. 언덕만 넘어갔으면 딱 맞는 거리인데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저는 이거 두 컵 반, 세 컵인데 두 컵 반만 보고 칠게요.
Ready.
육 미터, 오 미터를 자신있게 치면 되겠죠. 두 컵 반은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점수가 안, 어차피 의미가 없어서, 어, 지금 오 언더를 쳐놨거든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꺾인 오백삼십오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마지막에 이글을 해서 육 언더 쳐도 예선 통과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글 한번 노려볼게요. 풀샷으로 드라이버 있는 힘껏. 저는 있는 힘껏 때려도 얼마 안 나가요. 그래도 일 미터라도 더 나가겠거든요.
Ready.
Ready.
아, 세게 때릴 거니까 완전 우측을 보고 드로우가 거리가 좀 더 납니다. 그래서 드로우를 한번 칠게요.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빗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드로우는 확실히 쳤죠. 어, 우드도 풀 샷 때리면 제가 드로우가 잘 안 걸려요. 원래 드로우성인데 풀 샷으로 있는 힘껏 한번 때려볼게요.
Ready.
아, 풀에 걸렸습니다.
제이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잔디에 잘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지 못하고 샷이 걸렸어요. 육십 미터 어프로치 한번 해볼게요. 어, 앞핀이라 공간이 별로 없어요. 뭐 런이 있으면 안 되니까 육십 도로 한번 끼워 쳐볼게요.
Ready.
바람도 좀 있고 하니까 오십오 미터권
Good shot! 제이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한 컵 반을 다 보고 거리를 맞춰 치면 한 컵 반인데 세게 치실 분들은 한 컵 보고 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사 미터 친다 생각하고
Ready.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아까랑 똑같죠? 오 언더. 아, 아까 전에는 보기가 두 개 나왔고 지금은 보기가 하나 안 나왔네요. 대신에 버디가 여섯 개밖에 안 나와서 오 언더인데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선운산 씨씨를 한번 가려고 그래요. 그쪽에서 공략, 골프장 선운산 씨씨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하고 똑같은 거리를 갖고 계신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또 제가 그린 주변에서 뭐 어프로치나 아니면 퍼터 라인이 어디가 편한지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또 영상을 올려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